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7년에 유다의 아마샤 왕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의 나이는 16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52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골리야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그는 자기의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으나 산당만은 제거하지 않아서 그때까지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향을 하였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왕은 죽을 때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격리된 궁에서 살았다. 왕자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아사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아사랴가 죽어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다윗성의 조상과 함께 장사 지냈다. 왕자 요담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유다의 아사랴 왕 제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다스렸다. 그도 또한 조상이 한 것처럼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역모를 꾀하여 백성 앞에서 그를 죽이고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스가랴의 나머지 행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주님께서 예후에게 그에게서 난 자손이 4대까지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된 것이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유다의 웃시야 왕 제39년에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한 달 동안 다스렸다. 그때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거기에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살룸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역모를 꾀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그때에 므나헴은 디르사에서부터 진격하여 와서 딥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쳐 죽이고 사방 모든 곳을 공격하였다. 그들이 그에게 성문을 열어주지 않았다고 하여 그는 그곳을 치고 임신한 여자들의 배를 갈라 죽이기까지 하였다. 유다의 아사랴 왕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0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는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일생 동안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아시리아의 불 왕이 그 땅을 치려고 올라오니 므나헴은 불에게 은 1000달란트를 주었다. 이렇게 한 것은 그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 왕국의 통치권을 굳게 하려 함이었다. 므나헴은 아시리아 왕에게 바치려고 이스라엘의 모든 부자에게 한 사람당 은 50세겔씩을 바치게 하였다. 그러자 아시리아 왕은 더 이상 그 땅에 머물지 않고 되돌아갔다. 므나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므나헴이 그의 조상과 함께 누워 잠드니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유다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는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대로 본받았다. 그의 부관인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아르곱과 아리에와 길르앗 사람 50명과 더불어 반란을 일으켜서 사마리아에 있는 왕궁의 요새에서 왕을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브가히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유다의 아사랴 왕 제52년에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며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이스라엘의 베가 왕 시대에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이 쳐들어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의 온 지역을 점령하고 주민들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 갔다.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에게 반역하여 그를 살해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베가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의 르말리야 왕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유다의 왕이 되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의 나이는 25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루사는 사독의 딸이다. 그는 아버지 웃시야가 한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러나 산당만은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을 하였다. 그는 주님의 성전의 윗대문을 세웠다. 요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이때부터 주님께서는 시리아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기 시작하였다. 요담은 죽어 그의 조상 다윗의 성에 조상들과 함께 안장되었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7년에 유다의 아마샤 왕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었다. 그는 자기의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으나 산당만은 제거하지 않아서 그때까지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향을 하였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왕은 죽을 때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격리된 궁에서 살았다. 왕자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열왕기하 15장은 남유다의 아사랴 임금과 그의 아들 요담 임금, 그리고 스가랴에서 베가에 이르는 북이스라엘의 혼란기를 통치한 임금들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남유다 왕국의 10번째 임금인 아사랴는 웃시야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임금입니다. 열왕기는 아사랴, 곧 웃시야 임금에 대한 내용을 짧게 보도하고 있지만 같은 내용을 전하는 역대지하 26장에 따르면 웃시야 임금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에 버금가는 남유다의 중흥을 이끈 임금으로 평가됩니다. 역대지는 웃시야 임금이 그의 아버지 아마샤 임금 때에 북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임금이 허물어버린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여 요새로 만들었고 블레셋과 암몬을 무찔렀으며 웃시야가 매우 강하게 되어 그의 이름이 저 멀리 이집트 땅에까지 퍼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웃시야 임금은 아시리아 제국의 부상 아래에서 쇠락해가는 왕국의 마지막 중흥을 이끈 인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웃시야 역시 힘과 명성을 얻어감에 따라 점차 교만해졌고 주님 보시기에 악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사장만이 맡도록 되어 있는 성전 분향을 자신이 직접 하고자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으로 나아갔고 이를 막는 제사장들을 향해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역대지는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고 전합니다. 이로써 그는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았으며 율법에 따라 성전에 출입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생을 별궁에 격리된 채로 보내야 했고 그의 아들 요담이 그를 대신해 왕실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습니다. 힘과 명성을 얻게 되었을 때 더욱 겸손해야 했으나 그도 앞선 임금들처럼 그렇게 하지 못한 것입니다. 웃시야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저 멀리 이집트에까지 퍼진 그의 명성이 결국 그를 넘어뜨리는 걸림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마샤 임금은 에돔을 상대로 거둔 작은 승리에 도취되어 자신과 백성에게 수치와 고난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사랴, 곧 웃시야 임금은 자기의 힘과 명성에 걸려 넘어져 여생을 격리된 궁에서 지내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신명기의 역사서인 열왕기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임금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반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아마샤와 그의 아들 웃시야의 실패를 거울 삼아 작은 승리에 도취되지 않고 힘과 명성에도 걸려 넘어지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마샤와 아사랴 임금의 실패를 거울 삼아 작은 승리에 도취되지 않고 힘과 명성에 걸려 넘어지지 않으며 복음의 한 길로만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